오늘 제22회 전북지역 불교대학 한마음 체육대회에 참여하여 주신 각 불교대학 학장님과 제17교구 본말사 주지스님과 대적스님, 각 불교대학 동문회장님과 동문 여러분, 제17교구 신도회 한강수 회장님과 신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격려의 인사를 드립니다. 1988년부터 설립되어진 지 시작한 전북지역 불교대학은 당시 한국불교의 대변화와 혁신을 요구하는 시대정신과 낙후된 전북지역의 불교를 바로 세우고 전법과 포교를 통하여 불교 대중화의 기틀을 마련하겠다는 원력으로 모두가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불교대학은 수많은 선지식과 재가불자의 봉사와 헌신으로 지금에 이르렀으며 그분들의 희생은 전북불교의 큰 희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전북 지역에 불교대학이 9개나 운영되어지고 있고 매년 수많은 졸업생을 배출하고 있다는 것은 불교 신도층 확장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북 지역 불교 현실에서는 매우 자랑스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불교대학 체육대회가 22년 동안 역사를 이어온 것도 제17교구 본사와 각 지역의 불교대학의 하나된 마음으로 정법과 포교의 원력으로 이뤄낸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찰나찰나 쉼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교대학이 시대를 앞서왔듯이 앞으로도 불교대학은 세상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포교와 전법을 통하여 수많은 불자들의 삶의 행복을 함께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주셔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각 불교대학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